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군더더기를 빼고 이제 차근차근히 들어갈 건데, 이 원자라고 하는 개념을 처음에 돌턴이라는 사람이 만들면서 어떻게 했냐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라고 했었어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라고 정의를 내려놓고 봤는데, 여기는 조금 빼고 건너가도 되고 가볍게만 해주고 갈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톰슨이라는 분이 나타납니다. 톰슨. 이 톰슨이라는 분이 이 돌턴 아저씨가 말씀하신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야를 부정해서 아니야, 아니야, 더 이상 쪼개지 않고 또 누군가 있을지도 몰라, 이런 걸로 실험했던 게 아니라 어떤 실험을 합니다. 실험을 하는 도중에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여기 이제 금박이라고 하는 건데, 금속박, 금속판 다 같은 뜻, 박이 판이란 뜻이거든. 이런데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떤 실험을 하는 도중에 여기서 어떤 선이 이 금속박, 금박이 나간 게 아니라 금박에 있던 무언가 일부라고 쓸게. 일부 어떤 선의 형태로 선으로 방출이 일어나더래요. 일부 선으로 방출됐대. 얘가 나갔으면 그냥 고유한 하나의 입자겠지만 그 중에 일부니까 최소한 몇 개는 있어야 돼. 두 개는 있는 거 아니야? 얘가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나갔으니까. 그래서 근데 또 조사를 하는 도중에 여기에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을 연결했더니 얘가 이렇게 플러스극 쪽으로 쓸게요. 플러스극으로 휨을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름을 붙였어. 뭐라고? 음극선이라고. 왜? 플러스로 휘었다라는 건 이 아이가 무슨 전하를 띠고 있다? 마이너스 전하를 띠니까 플러스 쪽으로 휘었을 거 아니야. 게다가 선의 형태였으니까 아, 플러스로 휘었다는 건 마이너스의 극을 가지고 있는 빛이 나갔어 라고 했던 거지. 그래서 음극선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말을 해놓고 이제 학회에 가서 말을 하려고 보니까 레벨로 따지면 돌턴 아저씨가 한 수준하고 톰슨 아저씨로 따지면 미안하지만 돌턴 아저씨가 레벨 더 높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현서랑 나하고 과학 똑같은 얘기했는데 얘랑 나랑 말이 틀려. 그럼 너희들 누구 말을 믿겠니? 미안해. 현서 말을 믿을까? 내 말을 좀 더 믿겠지. 내가 과학 선생이니까. 그러니까 현서 입장에서 자존심이 상한 거야.
아닌데 해서 현서가 이 논리를 깨기 위해서 이 음극선이라는 아이가, 아이고, 음극선이라고 하는 이 아이가 어떠한 성질이 있는지를 확실히 밝혀서 빼도 박도 못하게 이 말이 틀렸고 자기 말이 맞다라는 걸 하려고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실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실험은 무엇이냐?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외우는 거 아니야. 여기는 해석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어떤 실험을 하냐면 이 음극선 이 중앙에 여기다가 바람개비를 둡니다. 그런 다음에 실험을 해요. 실험 결과를 볼게. 실험 결과를 봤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바람개비가 회전을 하더랍니다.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해석을 해볼게요. 바람개비가 여기다 바람개비를 뒀더니 음극선이 지나가는 곳에 바람개비를 뒀더니 바람개비가 회전을 하더래. 그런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야. 무엇을 알고 있냐면 바람개비가 회전을 하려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질량이 있는 어떤 입자가 바람개비를 때려야 돼요. 그 충돌에 의해서 바람개비가 회전. 그래서 바람개비를 약간 이렇게 곡선처럼 만들어 놓지 않니? 왜냐하면 얘가 막 땅 부딪히고 가는 게 아니라 곡선이니까 닿는 면적을 좀 많게 해서 땅 닿게 해서 얘가 회전력을 더 강하게 만들려고 그런 거거든. 이건 다 알고 있어. 야, 그 음극선에다 뒀더니 바람개비를 뒀더니 회전을 했어. 질량이 있나 없나? 아, 얘는 그 아이는 질량을 가지고 있구나. 음극선이 까지 되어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다가 어떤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림자가 형성될 수 있게 막을 설치했어. 막을 설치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뒤쪽에 그림자가 형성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더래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해석은 뭐냐? 아하, 얘는 이 음극선은 직진성을 가지고 있구나 또 알아낸 거예요. 만약에 곡선 이런 거지. 음극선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 거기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가렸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하나는 가다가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돼서 뒤에 그림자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직진하고 있다라면 이만하게 뒤에 더 크게 그림자가 만들어지겠지. 둘 중에 어떤 걸까 봤더니 아, 회전을 못하고 이렇게 직진하고 있다는 것을 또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전하를 연결했더니 세 번째, 이건 여기서도 또 나왔던 거니까 여기서 전하를 연결했어. 주위에다가 연결했더니 이 아이가 어찌 되었느냐, 플러스 극으로, 극 쪽으로 휨. 아, 휘었다라는 말의 뜻은 아, 인력이 있을 거야. 어떤? 얘는 마이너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을 거야. 해놓더니 이제는 그냥 나왔어가 아니라 그 나온 애가 질량도 있고 직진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임을 증명했어요. 증명. 그래서 그 입자가 내 눈에는 빛으로 보였던 거지. 선이라는 건 빛이니까 선으로 보였던 거야. 그래서 이름을 뭐라 불렀냐? 전자라고 부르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좀 하나 문제가 생겨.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얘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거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 왜냐면 원자를 뒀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휘지 않고 아무런 극적인 성질을 띠고 있지 않더래. 중성인 걸 알아냈는데 문제가 생겨. 자기가 찾아낸 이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거든. 근데 전체 값은 중성이고. 아, 이거 어떡하지? 해서 이 사람이 솔직히 인정. 전자가 있는 건 빼도 박도 못하게 증명했으나 전체가 중성인 이유는 모형을 자기가 살짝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전자가 있어요. 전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플러스의 성질을 띠고 있는 입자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 값은 중성이지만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아이도 있고, 이 아이는 난 살짝 자신은 모르겠다. 왜냐면 발견 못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원자 모형까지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사진.